안녕하세요, Junho입니다. 오늘은 라벌 기초 강좌 3탄 마지막 영상입니다. 국내 유튜버분 중에서도 라벌 고수분들이 많은데 라벌을 잘 쓰지도 않는 제가 왜 라벌 영상을 만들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시청자와의 약속이므로 지켜야겠죠. 첫 번째는 독특한 형태의 라벌을 준비했습니다. 홀 주변에 강력한 방어 타워들이 있는데 슈범 넣기가 애매한 경우 한 번쯤은 해보시면 좋은 설계입니다. 도고로 화면처럼 길 정리를 해줍니다. 10시에서 킹, 퀸, 워든 넣습니다. 8시에서 좀비를 넣습니다. 11시에서 라벌과 로챔 시작합니다. 도고를 이용해 길 정리를 해줌으로써 킹과 퀸이 빠지지 않도록 해줍니다. 워든을 지상 모드로 바꿔줍니다. 홀 주변에 강력한 방어 타워들이 몰려있다는 것은 다른 지역은 약한 방어 타워들만 존재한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방어 수준이 약한 지역은 영웅들로 휩쓸어버리고 강력한 홀 주변은 좀비 슈법으로 박살낸 뒤 남은 방어 타워들을 라벌로 정리하는 설계입니다. 킹 퀸이 갈라졌지만 괜찮습니다. 퀸을 위협할 강력한 방어 타워들이 없다면 퀸은 유니콘만으로도 버텨낼 수 있으므로 오히려 좋습니다. 좀비가 워든 범위를 벗어나려고 할 때 워든 스킬을 사용해줍니다. 홀 부근에 토네이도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역시 이번에도 빠지지 않고 등장해줍니다. 킹, 퀸, 워든이 아직도 살아있네요. 슈버 파트가 끝나게 되면 이제 라벌이 등장할 타이밍입니다. 마지막 남은 대공포 하나를 퀸이 처리해버리면서 라바의 우선 타겟 대상이 사라졌기 때문에 라바는 가장 가까운 방어 타워들을 향하게 되므로 벌룬과 라바가 늘 함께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퀸이 멀티 임팩까지 잡아내면서 라벌 파트에서 해야 할 일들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라벌 하수인 저도 완파를 해낼 수 있죠. 아군 로챔이나 헤드헌터 둘 중에 하나는 상대방 로챔을 잡겠지 했는데 둘 다 실패했습니다. 상대방 로챔과 대공포를 얼음으로 얼렸다면 로챔 제거가 충분히 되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대포가 파괴된 후에 헤드헌터를 넣었으면 수월하게 잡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참고로 이번 공격에서 투명이 3개고 얼음이 5개였는데 마법 지원을 하다가 꼬여서 그런 것입니다. 두 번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5400에서 5500 구간에서 정말 많이 보이는 배치입니다. 6시에서 라바와 전비를 보냅니다. 7시에서 퀸, 8시에 킹, 9시에 로챔 넣습니다. 도고로 9시 골드 저장소를 제거합니다. 11시에서 12시 라인으로 라벌을 쭉 보냅니다. 이 배치는 나온 지 좀 되기도 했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다 보니 완파법이 너무 많이 나와 있지만 자칫 실수하면 1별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여전히 5500대 구간에서는 자주 보이는 배치입니다. 바람 방출기는 얼려주셔도 되고 지금처럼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전비를 착륙시켜도 됩니다. 슈퍼파트를 마치고 나면 아처 한 기를 이용해서 7시 쪽으로 클랜성 병력을 유인해줍니다. 투명 마법을 꼭 다 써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 두 개 정도를 남겨놓으면 안정적인 홀 제거 및 영웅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아홉사를 이용해서 5시 부근을 길정리합니다. 퀸이 3시 쪽으로 빠져버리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퀸으로 클랜성 병력까지 잡아냈다면 이제 영웅들로 홀과 홀 주변을 정리할 차례입니다. 9시에 로챔을 넣지 않아도 홀 제거는 가능하지만 어차피 라벌 파트와 함께 넣어봤자 지상석궁 및 킹에게 순삭됨으로 임페 제거 및 상대방 로챔 제거를 해줄 겸 로챔을 9시에 투입했습니다. 슈퍼월브로 벽을 한 번 더 열어주면 퀸 사거리에 홀이 닿는 위치가 됩니다. 얼음 타이밍이 늦었지만 괜찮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니 찬 건 몸에 좋지 않기 때문이죠. 헛소리는 그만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퀸으로 홀을 공격할 때 주의사항이 있다면 홀 근처에서 해골 트랩이 나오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럴 땐 해골 트랩에게 퀸의 어그로가 끌리기 전에 퀸 스킬을 빠르게 사용해서 홀을 잽싸게 잡아주셔야 합니다. 라벌 파트를 진행하는 큰 틀은 누군가가 탱킹을 해주는 동안 벌룬들이 방어시설을 격파하는 것입니다. 보통은 라바가 탱킹하는 사이에 벌룬들이 방어시설을 파괴하는 형태이지만 벌룬이 탱킹하는 동안 다른 벌룬들이 방어시설을 파괴하기도 합니다. 또한 워든 스킬을 받은 유닛들이 탱킹을 해주는 동안 벌룬을 넣어주는 것도 많이 활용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는 허세를 부리느라 워든 스킬을 쓰지 않았습니다. 이 배치는 지금처럼 설계를 하시면 손쉽게 완파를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마지막은 바둑판 박스형 배치입니다. 박스형 배치의 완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3시에서 라바와 전비를 보냅니다. 4시에 금광에 도구 한 기를 넣어 길 정리를 합니다. 4시에 퀸을 넣습니다. 7시에 킹을 넣습니다. 3시에서 12시 라인으로 라벌 Warden 넣습니다. 로챔은 2시에서 출발합니다. 이런 바둑판 배치를 완파하는 설계 방법 중 하나는 슈퍼파트에서 방 하나와 그 주변을 초토화시킨 후 퀸으로 혹은 킹퀸으로 홀을 잡아낸 뒤 남은 구역들은 라벌 파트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단 이런 배치에서 중앙에 멀티임페가 있을 경우 중앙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완파에 실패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중앙을 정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시간차를 두고서 벌룬을 투입하는 방법도 있고 로챔을 중앙으로 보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클랜성 병력을 유인하기 위해 아처 한 기를 넣고 도고를 이용해 길 정리를 해줌으로써 퀸이 6시로 갈 수 있도록 합니다. 아이스하운드는 시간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베이비용을 이용하여 빠르게 퇴치합니다. 라벌 기초강좌 3탄 제작이 계속 미뤄지다가 오늘에서야 결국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다리시는 분들은 없었겠지만 말이죠. 퀸을 확실하게 홀이 있는 방으로 넣어주기 위해 킹을 넣어서 길 정리를 해줍니다. 배치에 따라 킹, 퀸이 함께 움직일 수도 있고 지금처럼 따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슈퍼월브로 7시에 벽을 열어주면 퀸은 홀이 있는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흘러버렸기 때문에 퀸이 홀을 제거할 때까지 기다리면 시간이 부족할 수 있으니 바로 라벌 파트를 진행합니다. 12시에 아처 타워의 벌룬들이 Warden 스킬 효과를 받으면 12시에서 9시 라인으로 차츰차츰 벌룬을 넣을 예정이었는데 헤드헌터를 넣다가 Warden 스킬 타이밍이 늦어졌습니다. 게다가 퀸 스킬까지 빠지면서 상황이 극도로 안 좋아졌고 뒤늦게 퀸에게 투명을 넣어주면서 가까스로 홀 제거에 성공했습니다. 저처럼 손이 느린 분들은 동시에 여러가지를 신경 써야 하는 조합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공격이 많이 어설프기 때문에 설계의 느낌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라벌 기초강좌 3탄에서 외곽홀과 박스형 배치까지 다루면서 라벌 기초강좌는 끝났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